2번 영업의 양도와 영업자 지위 승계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1번 허가 영업자의 지위 승계 신고 수리 처분을 하는 경우에 행정절차법 규정 소정의 당사자에 해당하는 종전의 영업자에게 행정절차를 실시하여야 한다. 이거 맞죠? 이거 뭘 물어보는 거예요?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 수리 처분할 때 종전의 영업자에게 행정절차법 규정의 행정절차, 이거 사전통지 얘기하는 거죠. 사전통지 해야 되냐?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 수리 처분은 보통 경매로 인해 발생을 해요. 대부분 경매로 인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영업자가 A에서 B로 바뀌었다면 이 A에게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 수리 처분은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 맞죠? A에게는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이니까 사전통지해야죠. 이렇게 이해하고 외우면 됩니다. 이거 맞다. 다음 2번 관할 행정청은 여객 자동차 운송사업의 양도 양수에 대한 인가를 한 후에도 그 양도 양수 이전에 있었던 양도인에 대한 운송사업면허 취소 사유를 들어 양수인의 사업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 이것도 맞죠. 자, 1번, 2번 다 자주 나오는 선지죠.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때 인가가 있었고 요번에도 A에서 B로 사업이 넘어갔어요. 이때 양도인 A의 운송사업면허 취소 사유가 생긴 거예요. 인가 전에 A의 운송사업면허 취소 사유가 생겼는데 이게 밝혀지지 않고 있다가 인가 이후에 이 취소 사유가 밝혀진 거예요. 인가 이전에는 A한테 영업권이 있는 거고 인가 이후에는 B한테 영업권이 있는 거죠. 그러면 인가 이후에 이 취소 사유가 밝혀지면 이 양수인의 사업면허를 취소할 수 있냐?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이죠. 자, 만약에 이 사업면허를 취소할 수 없다면 A가 운송사업면허 취소 사유가 생기면 바로 B한테 넘기고 B도 면허 취소 사유가 생기면 또 C한테 넘기고 이렇게 반복되겠죠. 그러니까 인가 이전에 발생한 취소 사유라도 인가 이후에 밝혀지면 양수인의 사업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 여기 맞습니다. 만약에 B가 이걸 다투고 싶으면은 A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해야겠죠. 그래서 2번은 맞는 선지였다. 다음 3번 영업의 양도의 행위가 무효임에도 행정청이 승계신고를 수리하였다면 양도자는 민사쟁송이 아닌 행정소송으로 신고 수리 처분의 무효 확인을 구할 수 있다. 자, 이거 맞아요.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 영업양도 행위는 영업양도 계약을 얘기하는 거죠. 이 영업양도 계약이 무효임에도 불구하고 행정청이 승계신고를 수리했어요. 그럼 양도자는 민사쟁송이 아닌 행정소송으로 신고 수리 처분의 무효 확인을 구할 수 있냐? 상식적으로는 영업양도 계약에 대해 다퉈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민사쟁송으로 다퉈야 될 것 같은데 이 민사쟁송이 아닌 행정소송, 이 신고 수리 처분에 대해서도 다툴 수 있냐? 이걸 물어보는 건데 다툴 수 있어요. 당연히 양도자는 민사쟁송으로도 다툴 수 있어요. 영업양도 계약에 대해서도 다툴 수 있고 행정소송으로도 다툴 수 있어요. 이 승계신고 수리 처분에 대해서도 다툴 수 있다. 행정소송으로 신고 수리 처분의 무효 확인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조금 어렵죠? 하지만 이해하면 쉽습니다. 이거 해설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다음 4번. 사실상 영업이 양도 양수되었지만 승계신고 및 수리처분이 있기 전에 양도인이 허락한 양수인의 영업 중 발생한 위반행위에 대한 행정적 책임은 양수인에게 귀속된다. 자, 이거 틀렸죠? 자, 무슨 말이에요? 이때 수리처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때 양도인이 양수인에게 영업을 허락한 거죠. 근데 수리처분이 있기 전에 양수인이 위반행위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수리 이전에는 영업권이 A한테 있고 수리 이후에는 영업권이 B한테 있죠. A에서 B로 영업권이 넘어갔다고 하면 이때는 양도인이 영업권을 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양수인이 위반 행위를 했더라도 그 책임은 양도인한테 있어요. 이게 상식적이죠? 이렇게 이해하고 외우면 됩니다. 이제 읽으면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사실상 영업이 양도 양수되었지만 승계신고 및 수리처분이 있기 전에, 이 수리처분이 있기 전에 양도인이 허락한 양수인의 영업 중 발생한 위반행위, 양도인이 양수인에게 영업을 허락했고 양수인이 수리 전에 위반행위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행정적 책임은 양수인이 아니라 양도인 A에게 귀속되는 게 맞는 거예요. 여기서는 양수인에게 귀속된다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답은 4번이다. 이 1, 2, 3, 4번 선지는 이 영업자 지위승계에 대해서 자주 나오는 주요 선지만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외우면 웬만한 문제 다 풀 수 있다. 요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설명은 길지만 이해하면은 굉장히 쉬워요. 자, 해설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은 영업자 지위승계 신고는 사전통지해야 된다. 왜냐하면 대부분 경매이기 때문에 당사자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이죠. 종전의 영업자의 권익을 제한하니까 행정절차법 규정 소정의 행정절차를 실시해야 한다. 맞죠? 이 1번 내용을 이제 이해했으니까 이렇게 한 줄로 적고 쉽게 외우면 됩니다. 다음 2번 양도 이전에 발생한 영업정지 사유로 양수인에게 영업권이 양수되었더라도 영업정지 가능하다. 이게 영업정지가 아니라 운송사업면허 취소도 같아요. 양도 이전에 발생한 운송사업면허 취소 사유로 양수인에게 영업권이 양수되었더라도 운송사업면허 취소 가능하다. 이게 2번 선지죠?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의 양도 양수에 대한 인가를 한 후에도 그 양도 양수 이전에 있었던 양도인의 운송사업면허 취소 사유를 들어 양수인의 사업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 맞죠? 이렇게 영업정지, 운송사업면허 취소 단어가 다르더라도 내용이 같으면 이렇게 적어놓고 외우면 되죠. 다음 3번. 요거는 조금 설명할 게 있는데 수리와 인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수리와 인가 모두 법적 효력을 완성시켜주는 건 같아요. 하지만 수리는 수리 자체의 책임을 지우고 수리가 중요하다. 인가는 기본행위가 중요하고 기본행위의 책임을 지워요. 무슨 말이냐? 수리의 경우는 양도계약에 하자가 있더라도 수리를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수리 자체에 하자가 있으면 당연히 수리를 대상으로 소송이 가능하고, 중요한 건 이 부분. 그럼 인가는 어떠냐? 인가는 기본행위의 보충행위다. 인가가 보충행위니까 기본행위가 중요한 거예요. 즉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을 때 인가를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할 수 없어요. 기본행위에 하자가 있으면 기본행위를 대상으로 소송을 제기해야 된다. 이 두 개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선지 보면 영업 양도 행위가 무효임에도, 이건 영업 양도 계약을 얘기하는 거죠. 행정청이 승계 신고를 수리하였다면 양도자는 민사쟁송이 아닌, 그러니까 영업 양도 행위가 아닌 행정소송으로 신고 수리 처분에 대해서 무효 확인을 구할 수 있다. 맞다. 요거 아무 생각 없이 풀면 뭐가 중요한지 몰라요. 이 수리와 인가를 비교해서 외워야 된다. 다음 4번. 수리 처분 전에 양수인의 위반 행위는 양도인에게 책임이 있다. 이게 상식적이죠. 수리 처분 전에는 그 영업권은 양도인한테 있으니까 양수인이 위반 행위를 했더라도 양도인한테 책임이 있다. 선지 보면 사실상 영업이 양도양수 되었지만 승계신고 및 수리 처분이 있기 전에 양도인이 허락한 양수인의 영업 중 발생한 위반 행위에 대한 행정적 책임은 양수인에게 귀속된다 하니까 틀렸죠. 양도인한테 책임이 있다. 양도인에게 귀속된다. 다음 문제.